그러면 코이카 글로벌 연수 사업이 어떤 사업인지 알고 있나요?
아, 코이카에서 다양한 사업을 진행한다는 건 알고 있는데 글로벌 연수 사업은 처음 들어봤습니다.
면접에서 왜 떨어졌어?
나 코이카 글로벌 연수 사업에 대답을 못한 거야. 그래서 떨어진 것 같아.
그럼 나랑 같이 코이카 글로벌 연수사업 공부하자.
그러자, 좋다.
그래, 내가 먼저 퀴즈 낼게. 코이카 글로벌 연수사업이 무엇이고 사업 브랜드 이름이 뭐야?
코이카 글로벌 연수 사업은 협력 대상국의 경제사회 발전을 이끌어갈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협력국의 공무원, 또 기술자, 연구원, 정책 결정자들을 대상으로 실시하는 국가대표 인적자원 개발 사업이야. 그리고 사업 브랜드는 씨앗이야.
그럼 씨앗의 의미도 알아?
Capacity Improvement and Advancement for Tomorrow의 약자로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역량 개발의 의미를 담고 있어. 이제 내가 문제 내볼게. 맞춰봐. 씨앗의 형태랑 추진 방법은?
참가국의 정책기술 역량 강화 연수를 진행하는 것과 연수생들에게 학위를 수여하는 것.
연수 사업의 주제는 무엇이고 누가 정할까?
연수사업의 주제는 파트너 국가의 수요를 반영해서 정해지고 코이카와 협의를 한 후 실질적으로 연수를 수행하게 돼.
글로벌 연수 사업은 어디에서 진행되는지 알고 계신가요?
네, 알고 있습니다. 저 글로벌 연수 사업은 협력 대상국 현지에서도 진행하고 또 한국에서 직접 진행되는 초청 연수도 진행되며 전국의 여러 연수기관들과 협업하여 시행합니다.
글로벌 연수사업 우수 사례 중 기억에 남는 사례가 있을까요?
네, 코이카와 한국농어촌공사 인재개발원과 함께 시행한 르완다 관개농지 개발 및 유지관리 역량 강화에 참여하여서 농업인들이 옥수수와 채소 경작을 위한 기술 지식을 제공하고 또 에이커당 생산량을 2배로 늘리는 성과 사례가 기억에 남습니다. 엄마 붙었어!